여러분, 안녕! 자, 여러분, 이제 제가 레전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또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릴 게 있답니다. 바로 기다리면 열리는 상자에 가면은 이제 이렇게 기계인간 티이라를 뽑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걸 뽑았다, 뽑았습니다. 와! 제가 이거 뽑았어요. 근데 얘가 캐릭터가 꽤 예뻐요. 생각보다 진짜 예뻐. 그래서 오늘은 얘를 타고 레전드를 찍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이거 이 색깔로 해주면은 엄청 찰떡이에요. 이것 봐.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우와 아 아 아 아 너무 좋다.
자, 가봅시다. 아, 아, 아. 바로 처음부터 치이고 시작했지만 괜찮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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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슬프지 않아요. 올라가면 되니까요. 비켜. 자, 어, 자, 이거 차도 좀 빨강이, 아, 아. 이야! 이야! 이야!
규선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. 진짜 근데 오늘 미모 미쳤다.
<laughs> 아니, 왜 나만? 어, 잠깐만. 어, 왜 이러지? 어, 왜 이래? 아, 뭐야? 아, 아, 뭐야, 이거? 진짜. 어, 뭐, <laughs> 어, 뭐지? <laughs> 헌터 형, 같이 가! 나보다 잘하면 형이야. <clears throat> 하나 더 모아. 어, 약간 드립감 적응된 것 같아요, 이제. 한, 한 세 판? 세 판 정도 더 하면은 드립감 완전 적응될 듯? 하나, 둘, 세 개 모으다 말아! 그렇지. 호잇? 호잇? 으아! 아, 막판에 박아버렸네. 와, 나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톱체미스터, 도와줘!
꿀팁입니다. 여러분. <laughs> 어때요? 제 터치 부스터.
와, 정말 놀랍고 유익해요.
와, 정말 놀랍고 유익해요. <laughs> 터치 개사기 덜덜 이러고 있다. 진짜. 나 바본가? 지금 약간 좀 이상해서. 아, 야, 야, 야! 아, 씨. 아, 킹받아, 진짜. 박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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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라. 꺼져! 응, 밀어버리고. <laughs> 다 밀어버려! <laughs> 야! 어? 어, my booster! 안 돼. 와, 이게 떨어져? 아, 업보다. 뭐야? 아, 씨, 핵이었어? 아, 진짜. 아, 오늘은 뭐 조용하다 했다. 와, 앞에서 기다리는 것 봐. 진짜 킹받아. 아, 핵 또 있어. 와, 진짜 제발. 아, 어, 알겠어. 자, 눈치껏, 눈치껏 뒤로 가라. 핵한테 한마디 했습니다. 아, 진짜 제대로 해라, 진짜. 아니, 제대로 하지 마라. 그냥 뒤로 가라. 아, 나 진짜 핵 진짜 싫어. 와, 쟤 또 왔어. 아, 진짜. 와, 쟤 날아가는 것 봐. 와. 와, 진짜 싫어, 쟤. 뭐야, 쟤. 아, 짜증나, 진짜. 거지 같은 핵. 어! 저 바보. 어휴. 와, 쟤 막 날라다녀. 진짜 킹받네. 뒤로 가라. 좋은 말로 할 때 뒤로 가라. 내가 일 등이니까 뒤로 가라. 좋은 말로 할 때. 어, 나이스! 어, 눈치 챙긴 건가?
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어?
아, 어. <laughs> 아니, 저... 아, 달달하다. 그니까 내 라인 따다가 망한 듯. 겁나 웃겨. 그니까 누가 내 라인, 누가 내 라인을 따래. 와! 여러분, 드디어 승급전 오픈됐어요. 제발 저격하지 말아주세요, 제발. 뭐야? 하스야, 잘할수록 겸손해야 되는 거야. 오! 뭐야, 얘는? 뭐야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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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봇이 진짜 미쳐 돌아가. <clears throat> 아! 예! 내가 일 등이지롱! 메롱, 메롱, 메롱. 휴. 목소리 징징이인 줄. 팩, 팩토리나 나와라. 아!
응, 아니야.
잠깐만. 아니, 아까 이메 뺐다가 배치한테 한 다섯 번 끌려갔거든요? <laughs> 아니, 딱 첫 판이었어요, 첫 판. 이거 티이라로 끼고 나서 이제 티이라로 한번 달려볼까? 이렇게 하고 이제 달리는데 배치한테 한 다섯 번 끌려가고 방종했거든요? 어, 배치야! 어머나! 아, 저기요! 이야! 돼지야! 아니! 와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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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? 진짜로? 배치 새끼! 어, 어, 뭐야. 잠깐만. 아, 진짜 거짓말! 진짜 거짓말이지? 아, 왜 이래? <laughs> 왜 안 끊겨? 아, 잠깐만, 진짜로. <laughs> 잠깐만.
비치야 비치야 타이밍 맞춰서 저 티라를 날려버려줘.
아, 뭘 날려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직 한 바퀴 남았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, 루밍밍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, 근데. 아니야, 뭘 글러. 할 수 있어. 잡을 수 있다. 아! <laughs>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글렀다, 글렀다. 아니야! 저 뉴비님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 할 수 있다.